집안은 오랫동안 알고 있던 고요를 다시 찾아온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는 예전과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어딘가가 텅 빈 듯했고 익숙했던 소리들이 사라진 자리엔 말로 표현하기 힘든 허전함이 느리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방문 앞에 서자 문틈 사이로 흐르던 작은 빛마저 낯설게 보였습니다. 예전에는 밤늦게까지 켜져 있던 스탠드 불빛, 이어폰을 꽂은 채 흔들리던 아이의 발끝, 늦은 시간 몰래 간식을 먹고 들킬까봐 조심스레 열던 서랍 소리. 그 모든 것들이 아직 방 안 어딘가에 남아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문을 열어보면 그곳에는 이제 짐 몇 개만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오래된 공책, 포스트잇이 붙어 있는 낡은 책, 어릴 때 선물했던 곰인형. 그 작은 흔적들이 그 방 안에도 누군가의 인생이 살았다는 것을 조용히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다가 조용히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이제 나는 어디에 있어야 할까? 부모가 된다는 건 어떤 시기에는 한 사람이 아니라 하루의 모든 역할을 맡는 일이었습니다. 요리사, 상담가, 응원단, 그리고 언제나 돌아갈 곳이 되어주는 집의 역할. 저는 그 역할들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해냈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았지만, 누가 칭찬해주지 않았지만, 어떤 대가를 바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이가 조금 더 편했으면 했고, 조금 더 안전했으면 했고, 조금 더 행복했으면 했습니다. 그 마음이 매일의 삶을 움직이는 힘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그 아이가 홀로 설 날이 찾아왔습니다. 어릴 적에는 한 발짝만 떨어져도 울던 아이가 이제는 다른 도시에서 다른 시간 안에서 자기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자랑스럽다가도 문득문득 이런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나는 이제 이 아이의 삶에서 어떤 의미일까? 부모는 자식을 키우며 자신을 희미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아이의 시간에 맞춰 하루를 재구성하고, 아이의 감정에 맞춰 마음의 문을 여닫고, 아이의 미래를 위해 현재의 많은 것을 내려놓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동안 부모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잠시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이가 떠난 뒤 그 잊힌 자리에서 마음이 아주 조용한 목소리로 속삭입니다. 이제 나를 다시 봐도 괜찮지 않을까?
그 목소리를 듣는 게 처음에는 낯설었습니다. 마치 비어있는 집안을 돌아다니는 것처럼 어색하고 허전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책장에서 오래전에 읽었던 책 한 권이 우연히 손에 잡혔습니다. 책갈피에는 젊은 시절의 메모가 적혀 있었고 그 아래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영웅은 압도적인 장애에도 불구하고 인내하고 견딜 수 있는 힘을 찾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 문장을 다시 읽는 순간 저는 이유를 설명하기 어려운 울림을 느꼈습니다. 그때는 그냥 멋있는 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말이 부모의 삶을 설명하는 문장처럼 느껴졌습니다. 부모는 사실 누구보다 많은 장애를 견뎌냅니다. 잠 못 이루는 밤, 끊임없이 이어지는 걱정, 교육비와 생계를 동시에 책임지는 무게, 아이의 실패와 좌절을 함께 품는 일, 말하지 못한 눈물들, 그리고 마지막에는 떠나는 아이의 뒷모습까지도 가만히 지켜봐야 하는 마음. 그 모든 과정이 겉으로는 평범해 보였지만 사실은 영웅적인 일들이었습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그 영웅적 순간을 묵묵히 지나옵니다. 그러면서도 스스로를 영웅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고 한 것도 아니었고, 누구에게 나의 고생을 이해해달라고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인내하고 견디는 힘을 찾아 오늘까지 살아온 것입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아이가 떠난 뒤에야 깊이 깨달았습니다. 아이의 발자국이 사라진 집안에서 갑자기 너무 조용해진 나날 속에서 나는 나의 힘이 어디서 나왔는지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부모가 되어 나는 한 사람 이상이 되었습니다. 한 인간의 삶을 지켜내야 하는 책임, 어느 날 갑자기 무거워지는 인내의 짐, 기쁠 때보다 눈물 섞인 순간이 더 많았던 날들, 그 모든 시간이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의 자리가 비어있는 이 시기가 부모로서의 또 다른 질문을 건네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제 아이 없이도 살아갈 수 있을까? 그 질문은 슬프면서도 어쩌면 당연한 물음이었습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 살아왔으니 이제는 자식을 떠나보낸 자리를 다른 무언가로 채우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빈자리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견뎌온 모든 날들은 정말 평범했다고 할 수 있을까? 그 질문이 마음속에서 오래 머물렀습니다. 평범했다는 말은 부모에게 절대 사용할 수 없는 단어라는 것을. 부모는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영웅, 가장 깊은 인내를 배운 사람, 그리고 가장 많은 사랑을 품어본 사람입니다. 아이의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다가 저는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거실로 나오니까 어색하리만큼 넓은 공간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사람이 떠난 자리는 왜 이렇게 금방 알아차려지는 걸까요? 기온이 떨어진 것도 아닌데 어딘가 찬 기운이 감도는 듯 했습니다. 소파에 앉아보니 아이와 나란히 앉아보던 풍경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같이 보던 예능 프로그램, 웃다 울다 바쁘던 드라마, 그리고 때때로 말없이 앉아 서로 다른 일을 하던 그 평범한 밤들. 그 밤들이 너무도 선명해서 손을 뻗으면 다시 잡힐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소파는 조용했고 옆자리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이제 누가 앉게 될까? 그 질문이 가슴을 깊게 찔렀습니다. 저는 괜히 물컵을 들고 부엌으로 갔는데 예전처럼 아이가 와서 엄마, 뭐 먹을 거 없어? 라며 냉장고를 뒤질 것만 같아 문을 열어보기도 했습니다. 냉장고 안에는 여전히 있던 그 간식들이 있었지만 그걸 찾을 사람은 이 집에 없었습니다. 문을 닫는 순간 기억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아이가 초등학생이었던 시절 비 오는 날이면 젖은 운동화를 뜨거운 드라이기로 말려주면서 내일 또 젖으면 어쩌지? 걱정하던 마음. 시험을 망친 날 문을 쾅 닫고 들어간 아이의 방 앞에서 도와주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다. 답답하던 마음. 첫 취업 면접을 보고 돌아온 날 밥을 먹다가 갑자기 울던 아이의 어깨를 말없이 토닥여 주던 순간. 그 모든 장면이 주변의 공기를 흔들듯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시간이 너무도 빠르게 흘러갔다는 사실이 갑자기 실감났습니다. 그땐 왜 그렇게 힘들기만 했을까? 얼마나 소중한 시간이었는지도 모르고. 저는 식탁의 의자에 앉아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아이와 함께한 수많은 순간들이 이 집 구석구석에 스며 있었고 지금은 그 시간들이 저만의 기억 속에서만 되살아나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방에서 흘러나오던 작은 소리들이 한때는 하루의 리듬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 리듬이 사라지자 이 집 전체가 한번 호흡 쉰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부모로서의 하루가 너무 길었던 날이었고 부모로서의 마음이 너무 조용해진 밤이었습니다. 잠을 청하려고 누워보았지만 눈을 감을수록 한 가지 장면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아이를 처음 유치원에 보내던 날 작은 손을 잡고 서 있던 아이가 문 앞에서 울먹이던 모습. 저는 그 작은 손을 아주 천천히 놓았습니다. 놓으면서도 마음이 아팠고 놓고 돌아서는 순간 마음이 텅 비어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그때 느낀 감정과 지금 느끼는 감정이 묘하게 닮아 있었습니다. 나는 그때도 아이의 시간을 놓아주었고 지금도 또 한 번 놓아주는 중이었습니다. 부모의 삶은 결국 놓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아이가 처음 걸음을 내디딜 때 놓았던 손, 처음 학교로 들어갈 때 놓았던 손, 처음 스스로 선택하려 했던 순간 놓았던 손, 그리고 지금 완전히 자라서 자신만의 삶을 걷는 아이의 뒷모습을 마지막으로 놓아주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 생각이 마음을 콕 찔렀습니다. 놓는다는 건 사랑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사랑이 바뀌는 거구나. 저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늦은 시간에야 겨우 잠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햇빛이 창문 사이로 스며들었습니다. 여전히 고요했고 여전히 아이의 부재는 선명했지만 어제와는 조금 다른 감정이 마음 깊은 곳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빈자리에서 나는 또 다른 나를 만나게 될지도 모른다는 아주 작은 느낌 같은 것. 아직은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렴풋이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부엌 창가에 서서 따뜻한 물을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물 끓는 소리가 이렇게 또렷하게
얼리었던 적이 있었나 싶었습니다. 예전에는 늘 아이의 발자국 소리, 문 여닫는 소리, 어디선가 들리던 음악 소리가 이 집안의 당연한 것들이었으니까요. 그 소리들이 사라진 지금, 집은 비어 있었지만 그 비어 있음이 나를 향해 무언가 말을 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컵에 물을 따르고 식탁에 앉아 한 모금 마셨습니다. 따뜻함이 천천히 내려가자 내 마음도 그 온도에 맞춰 조금씩 안정되는 듯 했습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이 아이를 떠나보내기까지 참 많은 시간을 잘 견뎠구나. 그 생각이 마음에 닿는 순간 눈가에 뜨거운 온기가 스며들었습니다. 그동안은 견뎠다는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버티는 게 일상이었고 힘들면서도 힘들다고 말할 수 없었고 가끔은 지쳤지만 다음날 아침이면 아무렇지 않게 일어났습니다. 그런 시간을 영웅적이라고 표현한다면 많은 부모들은 고개를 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 생각해보면 그 말보다 더 어울리는 단어도 없었습니다. 자식을 키운다는 건 어떤 순간에는 벅찬 기쁨이었고 어떤 순간에는 밀려오는 파도처럼 마음을 흔드는 일이었습니다. 그 파도를 받을 때마다 부모는 조금씩 단단해졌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떠난 뒤에야 그 단단함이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졌는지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며칠 동안 아이의 방을 일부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들어가면 마음이 흔들릴까봐, 그 방이 여전히 누군가의 세계처럼 느껴질까봐 조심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햇빛이 방 문틈 사이로 길게 들어오고 있을 때 저는 자연스럽게 문고리를 눌렀습니다. 방 안은 조용했고 따뜻한 먼지 냄새가 느껴졌습니다. 남겨진 책들, 자잘한 기념품들, 그리고 벽에 붙어 있던 어린 날의 사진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사진 속 아이는 언제나 밝은 눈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여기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이 아이를 정말 잘 사랑해왔구나. 이 깨달음은 죄책감이나 후회가 아닌 조용한 수용이었습니다. 나도 최선을 다했고, 때로는 부족했지만 그 부족함조차 사랑의 일부였다는 사실. 부모의 사랑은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깊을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아이가 떠난 뒤에도 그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 그 진실을 깨닫는데 이토록 오랜 시간이 필요했던 건 부모의 마음이 그만큼 깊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천천히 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버리지 못했던 작은 것들을 하나씩 살펴보며 아이와 보냈던 시간을 떠올렸습니다. 이건 아이만의 시간이 아니었구나. 같이 살아낸 우리 가족의 시간이었구나. 그 사실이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줬습니다. 그리고 아주 자연스럽게 저희의 삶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의 시간은 아이를 위한 시간이었지만 지금부터의 시간은 아이에게서 배운 것을 나 자신을 위해 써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예전엔 떠올려볼 여유조차 없었던 취미, 미뤄두었던 여행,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 다시 써보고 싶었던 일기와 글들, 그 모든 것들이 아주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눈앞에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깨닫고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이제는 나도 살아봐야지. 그 말이 이상하리만큼 자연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오래된 손목시계가 다시 맞춰진 것처럼 내 마음의 시간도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는 느낌이었습니다.
해가 질 무렵 저는 다시 거실 소파에 앉았습니다. 어제와 같은 자리였지만 마음은 분명히 어제와는 달랐습니다. 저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멀리 지나가는 사람들, 푸르스름한 저녁 하늘, 서서히 켜지는 가로등들. 그 평범한 풍경이 이상하게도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천천히 숨을 내쉬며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 나는 참 평범했지만 그 평범함 속에서 누군가의 세계를 지켜낸 사람이었어. 부모의 삶은 누구에게도 완벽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부모의 사랑은 언제나 깊은 곳에서 흔들리며 흔들리면서도 버티며 자식을 내보낼 힘을 만들어냅니다. 그 힘은 끝내 자식을 떠나보내고 나서야 부모 스스로도 깨닫게 되는 가장 조용한 영웅입니다. 아이의 새 삶이 시작되는 그 순간, 부모의 삶도 또 다른 의미에서 시작됩니다. 이제는 붙잡는 사랑이 아니라 믿고 기다리는 사랑으로. 이제는 함께 걷기보다 멀리서 응원하는 사랑으로. 그리고 이제는 자식의 인생 너머에 나 자신의 인생도 있다는 사실을 차분히 인정하는 시간으로. 저는 조금 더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집안의 공기에는 어제보다 따뜻함이 조금 더 느껴졌습니다. 괜찮아. 나는 이 아이를 충분히 사랑했고, 이제는 나도 나를 사랑할 차례니까. 그 말이 마음에 닿는 순간 멀리 어디선가 미묘하게 기분 좋은 바람이 스며드는 듯 했습니다. 저는 눈을 감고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부모의 삶은 끝난 것이 아니라 천천히 다음 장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페이지는 어쩌면 지금까지의 페이지보다 더 천천히, 더 따뜻하게 나의 삶을 비춰줄지도 모릅니다.